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김감자입니다. 네, 오늘 네, 시월 삼십일일입니다. 금요일이고 연차 썼습니다. 그리고 시월의 마지막 날이기도 합니다. 이용님의 잊혀진 계절 가사에 보면은 시월의 마지막 밤이라는 가사가 나오고 그래서 상징성을 갖게 된 날입니다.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오늘이 되면은 오늘 이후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굉장히 맨날 금방금방 지나가 버린다는 인상이 늘 들고 그런 기준점이 되는 날이기 때문에 저는 좀 남다르게 한번 인식하고 지나갑니다. 시월의 마지막 밤을. 그리고 또 할로윈이기도 하죠. 어, 올해는 아마 케이팝 데몬 헌터스 할로윈 코스튬이 많이 있을 것이라고, 어, 예상이 됩니다. 그런 것들을 또 인터넷상으로 <laughs> 어, 보면서 즐길, 어, 거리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최근에, 음, 꿈을 계속 꿉니다. 뭔가 굉장히 좀 기분 좋은 일입니다. 올해, 아, 올해랜다. 한 이 주 정도 계속해서 연달아서 꿈을 꾼 날도 있었고 오늘도 마침 또 공교롭게도 또 꿈을 꿨어요. 꿈을 꾸고 나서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보통 저는. 근데 기억이 나는 게 고무적이고 기뻐요. 오늘은 모 연예인이 <laughs> 꿈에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랑 사귀게 되는 꿈을 꿨는데요. 어, 너무너무 설레고 <laughs> 좋았습니다. 어떤 꿈이었냐면 나한테, 어, 자꾸 뭘 확인하고 싶다고 이렇게 키스를, 어, 계속 자처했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막 뽀뽀도 하고 <laughs> 막 이래가지고 결국에는 그래서 너 뭐 확인이 되니? 이러니까 확인이 된대. 그래서 어, 그럼 사귀자 이렇게 해가지고 응 알았어 해서 사귀게 되는 그, 그 뭐랄까 인생에서 가장 설레는 순간 중에 하나로 뽑힐 수 있는 그런 과정을 거쳤고요.
비록 꿈이었지만 <laughs> 기분이 굉장히 현실처럼 좋았고요. 그리고 더 기분이 좋았던 거는 그 같이 아는 뭐 이렇게 동아리라고 파악이 되는 그 주변 인물들이 있었습니다. 같이 이렇게 가정집 같은 곳에 이제 거실, 꽤, 꽤 넓은 거실에 소파도 있고 막 사람들이 엠티 분위기로 막 흩어져서 있었어요. 근데 막 갑자기 그 빔 프로젝터로 희한하게 그 여자 연예인이 연애를 하게 됐을 때는 넌 망할 것이야 라는 빔 프로젝트가 나오고 있었고, 막 분위기 자체는 되게 까르르 까르르 재밌어하는 분위기. 어, 그때까지는 이제 우리 둘이 사귀는 걸 아무도 몰랐으니까. 그, 그러다가 이제 어떤 한 남자가 그 여자 연예인한테 자꾸 막 장난치듯이 관심을 보여서 내가 이렇게 뺨을 <laughs> 이렇게 손가락으로 톡톡 건드리면서 꺼지라고 했더니 그 남자가 어? 꺼지더라. <laughs> 그런 꿈이었습니다. 아이 참. 아, 기분이 참 그런 것, 그런 걸 너무 겪어본 지 오래됐기 때문에 <laughs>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설레고 이제는 어, 제가 진정으로 원하는 감정들은 꿈에만 들어있네요. 네. <laughs> 그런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꿨었던 꿈들을 조금 한번 또 남겨보자면은 어, 시월 십팔일 토요일 날에 어, 신해철님의 민물장어의 꿈을 노래방에서 열창하는 꿈을 꿨습니다. 근데 그것도 굉장히 이게 이제 시작이었어요. 보통 요 전까지 한 꽤나 긴 시간 동안 한 몇 년간 꿈이 기억난 적이 없거든요. 꾼 적은 있었던 것 같고, 근데 기억이 생생하게 난 딱 첫날이에요. 이게 최근에 요게 도화선이 되어서 여러 꿈들도 기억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좀 운명적이랄까요? 어쨌든 그렇게 긴 시간 동안 꿈꿔도 기억이 안 나다가 정말 이 꿈부터 기억이 생생하게 나는 그 바이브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만큼 그 긴 시간을 이겨낼 정도로 뭔가 좀 임팩트 있었던 꿈이었던 거죠. 어, 노래방에서 민물장어의 꿈을 꽤나 되게 생생하게 기억날 정도로 계속 다 불렀어요, 그냥. 근데 어, 마치 신해철님의 성대인 것 마냥 제 목소리 굉장히 적절하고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노래 소화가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막 다 불렀어요. 불렀더니 주변 사람들이 굉장히 환호해주고 잘 불렀다 박수 쳐주고, 누구 한 명은 그 중에서 아유 참 부드럽게 잘 소화했다라는 관객평도 기억이 남고 그런 꿈이었어요. 노래방 누가 이렇게 민물장어의 꿈을 예약을 해놓고 아 이거는 김감자가 잘하지 하면서 저한테 마이크를 그냥 이렇게 그냥 들이미는 거예요. 그렇게 시작이 됐었고 노래 불렀고 관객평도 좋았고 하, 이렇게 박수 쳐주고 굉장히 인정받고 즉각적인 인정을 받고 이랬었던 경험이 음, 내가 원하는 그런 인정, 그거는 진짜 너무 오랜만이고 거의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였어요. 그래서 꿈이었지만 아, 너무 생생하고 기뻤어요. 정말 기분이 현실처럼 좋았고 아, 그랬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노래지? 라는 생각이 또 들어가지고 또 찾아보니까 어, 신해철님이 시월에 돌아가셨었더라고요. 기억이 안 나고, 안 났었습니다. 그러니까 기억하고 있지 않았던 사실이라서. 그래서 그것도 약간 좀 운명적이고, 어, 신해철님 성격상 이렇게 누군가의 꿈에 찾아다니는 거 아닐까요? <laughs> 시월 달에 자기 죽은 달 기억해달라고 하면서, 그러면서도 또 그 꿈꾼 본인한테도 좋은 감정을 이렇게 주면서 위로감을 주는 이게 정말 마왕답다라는 생각이 스스로 들, 들었고요. 하여간 그랬어요. 어쨌든 요 최근에 신해철에 대해서 기억을 하거나 생각한 적도 없고 노래를 들은 적도 꽤나 시간이 있, 지났었는데 갑자기 별안간 이렇게 나온 게, 그래서 찾아봤더니 신해철님이 돌아가신 그 즈음이었어요. 시월 말이었으니까. 어, 그거가 좀 굉장히 좀 운명적인 기억에 남는 그런 꿈이었습니다. 요 계기로 해서 신해철님 민물장어의 꿈을 실제로 코인 노래방 가서 <laughs> 불렀는데 잘 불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희한하다, 신기한 꿈이었어요. 그래서 좋았습니다. 그 덕에 오랜만에 코인 노래방 가가지고 막 노래도 부르고 했었어요. 되게 좋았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대학가요제가 부활했습니다. 이십, 이십 년, 십몇 년 이렇게 어, 만에 부활을 했, 했는데 이제 또 대학가요제 아니면 하면 또 신해철 아니겠습니까? 그대에게. 그래서 이제 신해철 에이아이 음성으로 인트로를 꾸며주고, 그리고 또 신해철님 자녀들, 딸 아들 나와가지고 그대에게를 이제 루시였나요? 그 밴드랑 같이 어, 불러주는데 감동이 있더라고요. 신해철님의 딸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훌륭하게 잘 컸어요. 그래가지고 말하는 것도 참 이렇게 아주 울림 있는 말을 하고 그러더라고요. 어, 늘 아버지의 팬들은 우는 모습들이 많았다. 감동을 받아서 늘 울거나 위로받아서 우는 경우가 많았으니까요. 오늘만큼은 이제 기뻐하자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전 그랬었고, 아, 잠깐 끊어가야겠다. 씨. 그리고 그, 그 다음 날에도 바로 꿈을 꿨는데 기억이 났습니다. 아정이라는 이름의 여자와 썸을 타는 꿈이었습니다. 이거는 근데 사라졌네요, 기억이 지금 시점에. <laughs> 아무튼 이것도 굉장히 또, 아, 설레는 감정, 비록 꿈이었지만 가질 수 있었고요. 음, 그 바로 다음 날에 이 넉살이 나오는 꿈을 꿨어요. 이게 넉살이 마, 마치 소설의 세계관처럼 이렇게 우리 일종의 코인, 코인을 얻어가지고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뿌렸는데 그게 코인이 번성해가지고 후대에서 넉살을 신처럼 이렇게 모시는 꿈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뭔가 소설을 그냥 꿈으로 옮겨온 것 마냥, 그때 요 직전에 키메라의 땅을 보고 <laughs> 있었기 때문에 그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요 생각이 있고요. 아무튼 이거 굉장히 나중에 소설로 내도 재밌겠는데 조금 각색해가지고 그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어, 다음날에도 지금의 기억을 안고 이천십팔 년으로 돌아가는 꿈을 꿨었습니다. 그때 이제 친구들이 있었고 그 막 야구를 했는데 그 에스케이가 이기는 경기였어. 그래서 내가 그걸 알고 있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 친구들한테 야 이거 이긴다 막 이렇게 얘기했었던 어, 기억이 납니다. 그 이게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야 그대로 참 과거로 돌아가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으로 좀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다음 날에는 이제 고세빈이라는 그 유튜버 있잖아요. 유튜브에서 연기하는 그 예쁘신 분, 그분 거를 그분 알고 있습니다. 자주 즐겨보고 있고, 어 그래 어쨌든 이 사람이 나와가지고 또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꿈을 꿨어요. 그 어떤 골목 같은 데서 내가 숨어들어 있었는데 어, 가까운 집에서 갑자기 티비가 폭발을 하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그 용의자처럼 몰린 거지. 그래서 막 경찰한테 수세에 몰려서 나 아니라고 하는데 고세빈이 나타나가지고 이 사람 범인이 아니라고 얘기하지는 않고 그냥 갔어요. 그냥 툭 치고 가더라고. 어찌어찌 해가지고 내가 풀려나서 고세빈 너 그럴 수 있느냐. 어, 막 쫓아가는, 진짜 실제 달려와서 쫓아가는 그런 <laughs> 꿈을 꿨었습니다. 음, 아, 그리고 그치. 지난주 금요일에는 그 어떤 학생 같은 퉁퉁한 여자애가 집에 겨들어와가지고 무단취식을 하는 꿈을 꿨는데 그 애가 너무 얄미워가지고 몽둥이를 후려 패고 나중에 막 눈알을 뽑고 사지를 찢는 <laughs> 꿈을 꿨어요. 그것도 굉장히 생생했고 그 이후에 그 애가 사이보그가 되어가지고 그 우리 마을 일대를 다 불사르고 집도 우리 집도 복수하려고 불태우는 그런 꿈을 꿨었습니다. 음. 그리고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또 일주일 만에 꿈을 꿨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에이펙 기간입니다. 에이펙 기간이고 어, 십삼 년 만에 트럼프와 시진핑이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는 그런 뭔가 에이아이 같은 그런 장면을 어제 연출했고요. 오늘은 이제 중국과 어, 담화한다고 했고, 어, 뭐 일본, 그 다음에 트럼프, 중국, 노, 뭐 노르웨이였나? 아니 어디였지? 어쨌든 다 와가지고 각국에 참 이게 경제 올림픽 같아요, 진짜. 그 정치 올림픽? 그래서 되게 참 재밌습니다. 올림픽 같아요, 진짜. 그래서 일본 총리는 된 지 열흘도 안 돼서 이렇게 정상들한테 안면 트고 선보이는 그런 기회가 됐던 자리였고, 우리는 또 우리대로 정상화하는 그런 과정을 또, 어, 또 보여주고 상징성 갖고 이런 의미가 있었고, 트럼프도 관세 협상이라는 뭐 목적이 있겠고, 중국도 미국과의 관계 어, 정상화랄까? 그 관계 조정? 이런 다 목적이 있었고, 요번에는 시기가 시기에 맞게 다 각자의 목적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이 밀도 있는 그런 만남들이 됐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경주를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데 참 그런 자리를 열어도 될 만큼 굉장히 잘 어울리고 참 품격 있는 도시다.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